안녕하세요 여러분. 일단 커피 한 잔 빨고. 이빨 닦았나 근데? 입냄새 날 것 같은데? 어 일단 뭐부터 해야 되냐. 어 엉킨 머리 빗질 해주고요. 머리 참고로 안 감았을 거예요. 감았나? 어쩌라고. 아, 일단 어 얼굴 좀 치워졌으면 좋겠는데. 오케이. 오늘은 화장하는 거, 지 화장하는 거 더빙 좀 해보라 그래가지고 녹음기를 켰는데 이거 은근 떨리네요. 일단 쉽게 하기 위해서 이마를 까주고요. 저거 뭐야? 로션, 로션인가? 스프레이 같은 건데. 아, 미스트, 미스트. 미스트다. <laughs> 미스트를 해주고, 뭐, 몰라. 무슨, 뭐, 페인, 페인트 셀? 어. 이건 또 뭐야? 어, 아, 이거 아는 건데, 어, 저걸로 일단은, 네, 닦아줍니다. 기름을 닦는 건가? 저게? 아니면은 피부 결을 정돈하는 건가요? 어, 어찌됐든, 음, 빡빡 닦아요. 그, 설거지 하듯이. 또 아진이가 설거지는 잘하거든요. 안 치워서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. 얼굴 가까이 오지 말고. 두 번 간 것 같다. 한 번 더 가까이 오면 바로 끌 거야. 그만, 그만 닦아도 될 것 같은데, 이제? 오케이, 눈 밑에까지. 이걸로 세수를 해요. 그냥 눈곱까지 다 떼버려. <laughs> 미스트를 또 해요. 아니, 이럴 거면 왜 처음에 왜 한 거야? 음, 이번엔 왜 주사기 같은 거. 뭐야? 아, 세럼인가? 세럼인가 본데요? 제가 좀 알거든요? 세럼으로 이제 피부결 정돈 그냥 막 어, 뿌려버려요. 광이 나네요, 피부에서. 근데 이게 칭찬은 아닌데 화장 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 크게 뭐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. 네. 자, 다음은 치약 같은 거를 짜가지고, 네, 치약을 바릅니다. <laughs> 어, 동서남북 찍고 성부와 성령과, 네, 성자와 같이 함께 바릅니다. 꼼꼼하게 바르게. 피부가 점점 광이 나기 시작했어요. 왜 갑자기 웃죠? 웃지 마. 아, 가까이 오지 말라 그랬다 진짜로. 적당히 해라. 다음은 뭐 찾지? 뭐 찾지? 뭐, 뭐 내가 뭐 해야 되지? 빨리 화장을 했으면 좋겠거든요. 왜 이렇게 길게 찍어놔가지고 어디가 어디가 넌. 아, 자, 왔어요. 손에 잼칼 같은 걸 들고 있는데 저 그거잖아요. 딸기잼 같은 거 퍼서 식빵에 바를 때 쓰는 거. 그것도 화장에 쓰나 봐요. 화장할 때. 저건 뭐야? 살짝 비비 같은 건데, 네, 손등에 조금 잘라, 짜주고 피부 톤을 하는 건가 봐. 아, 아 이렇게 잼 펴 바르듯이 버터 바르듯이 있잖아요. 피부에 자기가 먹을 거라고 생각하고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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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가까이 와서 해야 돼? 뭐야, 뭐 하는 거야?
자, 또 미스트를 이번엔 쿠션에다 발라가지고, 아, 이걸로 이렇게 또, 두드려 펴는 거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수분감 있게 일단 두들겨요. 안마, 이것도 안면 마사지 효과가 있어서 붓기도 빼주고. 네, 거울을 가져왔어요. 눈곱이 아직 안 떼어졌나 봐요. 네. 근데 이거 더빙이 아니라 그냥 화장하는 거 중계하는 것 같아. 어디, 어디까지 갔다고? 밥 먹으러 갔다고? 저희 새, 섀도우 아니고 그냥 눈 화장인가? 블러셔? 뭐야? 근데 뭐라 뭐라 설명하는데 뭔지 모르겠고 일단 빨리 발라줬으면 좋겠네요. 오케이, 좀 하얀 걸로 눈 맞았죠? 애교살이랑 눈두덩이. 이걸 하면요, 눈 주위가 이제 덜 피곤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 맞죠? 아, 이번에 조금 더 어두운 색으로 눈 주변을 색칠하고 있습니다. 얘가 디자인과를 나와서 확실히 색칠을 잘합니다. 어, 분진 날리는 건 봐. 어우, 저, 저 분진을 일단 얼굴에 바르는 거잖아요. 그래서 화장하고 세척을 잘해야 되는데 얘가 세척을 잘 안 해요. 네, 이번에 좀 더 큰 붓으로 다른 이제 분진을 코, 코를 이제 만듭니다. 코를 디자인해요, 얘가. 안 그래도 얘가 낮은 코가 아닌데 더 높게 하기 위해서 너무 진해지는 것 같은데 뮤지컬 나가는 것도 아니고. 하긴 평소에는 화장을 안 해요. 잘 씻지도 않고. 다음에 할 거를 찾습니다. 좀 빨리빨리 좀 했으면 좋겠는데 왜 자꾸 뜸을 들이지? 배 아픈데? 빨리 하고 똥 마려운데. 아, 자꾸 얼굴을 들이대는데 이 습관 버려야 돼요. 굳이 쓸데없는 행동을 하거든요, 지금. 뭐라 뭐라 하는데 지금 얼굴 떼고 해도 되거든요, 저거. 눈썹을 이제 빈 공간에 찔러줍니다. 이게 사람이 T존이 이뻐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얘는 어떤가요, T존이? 어, 눈썹 어디까지 그리는 거야? 거의 카카오티. 다음 칼로, 아, 다음 칼이, <laughs> 다음 펜으로, 네, 속눈썹 이번엔 저거 아이라인, 아이라인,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. 오케이. 와, 역시 아이라인만 그래도 인상이 이렇게 달라지네요. 거의 다 왔습니다, 여러분. 자, 다음은 진짜 팔레트 분진을 오른쪽 눈부터. 얘가 좌우 중에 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오른쪽부터 항상. 자, 왼쪽도 섬세하게 어디 하나 치우치지 않게. 다음, 다음 무슨 펜이야? 아, 애교살, 애교살을, 아, 라인, 확실히 좀 더 입체적으로 명암을 주는. 근데 너, 어, 너무 애벌레인데? 저거 어떡해? 너무 싫은데? 뭐야, 아니, 저도, 저로 끝이야? 이번에도, 네, 잼칼을. 아, 저거를 바르면서 조금 융화를 시키나? 뭐, 입술 왜 그렇게? 닭똥집이 됐죠? 입술이? 똥집 튀김도 맛있고 볶음도 맛있죠. 이번에 딱 쿠션을 또 새로 바꿔서 새 건 것 같은데 두드려줍니다. 예. 저기 어디에 나올, 매드맥스에 나올 것 같아. 살짝. 그래요. 거기 톤을 맞춰줘야죠. 그래요.
이러면 초벌은 끝났어요. 아, 초벌이 아니지. 거의 다 끝났거든요. 사실 이렇게 나가도 누가 아무도 뭐라 안 함. 매드맥스인 줄 알고. 확실히 팔레트를 보면 자주 쓰는 색과 안 쓰는 색이 확연히 차이가 있죠. 저기만 리필이 되나? 그래도 어이구 어이구 분진 분진 먼지예요. 저거 다 먼지. 화장할 때 공기청정기 켜고 하셔야 돼요, 여러분들. 입술을 만들어줍니다. 안젤리나 졸리처럼 크게 만들어요, 크게. 저거 먹어도 되나? 인체에 무해한 건가? 입술을 바로 저렇게 칠하면은 뭐 마시거나 먹을 때 같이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. 결국 본인이 먹으려고 칠하는 거네요. 배고플 때 먹으려고. <laughs> 어, 입술에 칠했던 걸 눈에도 아무도 모르게 눈에서도 띄어서 먹으려고. 자, 거의 다 됐는데 매드맥스 어디가? 매드맥스. 자, 돌아왔고요. 어디서 자꾸 가져오는데 한 번에 가져와서 빠르게 끝냈으면 좋겠는데. 뭐야 저거는. 틴트? 틴트 같아요. 아, 입술이 너무 커지는데? 저러다 가, 갸라도스 되겠는데? 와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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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음, 이것도 틴트야? 아, 입술을 몇 개를 하는 거야? 저거는 총으로도 안 뚫리겠네요. 이번엔 제일 큰 붓으로 안면 홍조 탐스럽게 코에도 해주고 분홍색으로 좀 이제 과즙미. Oh my Jesus. 어, 아쿠아 브릴레? 뭉친 데 있으면 손가락으로 살짝 비벼주면 돼요. 네, 손 안 닦았어요. 오케이, 이제 또 쿠션으로, 쿠션을 진짜 많이 사용하는데 모자라면 저 뒤에 있는 쿠션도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. 자, 오케이. 일단 찍은 데 또 찍어요. 전략이 한 대 또 하고 팬데 또 빼고 이렇게 하는 그런 전략인 것 같아요. 완벽해지고 있습니다. 아까보다는 카메라 가까이 들이대도 괜찮죠? 거의 다 했어, 거의 다 했어. 어, 무게 뭐, 네, 안 씻어서 긁었는데 저렇게 빨갛게 올랐고요. 쉐딩, 아, 이건 쉐딩. 없던 턱도 만들고 없던 코도 만든다는 그 쉐딩. 오, 어, 이거 살짝 왼쪽이네, 얘는. 네, 다음 이제, 아, 오케이. 어, 뭐야. <laughs> 앞머리가 저 무슨 뱅이라고는. 뱅뱅뱅. 동네에서 애기들 따라한다고 미용실 잘못 간 누나 스타일. 뭔가 조카들이 놀릴 것 같은 그런 앞머리죠. 또 어디 가니? 이대로 끝내도 뭐 괜찮을 것 같은데. 어, 치명적인 척. 딜 하나도 안 들어오죠. 크, 저거 예전에 엄마 거 저거 가지고 따라하다가 눈 두덩이 많이 찝혀가지고 많이 울었는데 저 한 번쯤은 다 따라해보시지 않았나? 어, 저러다 눈 아래 닿으면은 아픈가? 오, 오, 끝났나봐요. 안녕, 끝났어요. 네, 아주 좋아요. V, 자신의 모습에 취한 모습. 네, 재수없고요. 이제 내려놓으세요. 끄세요, 빨리. 끄라고. 끄라고. 아, 씨. 안녕. 인사를 몇 번 하는 거야.